진해성은 그의 선한 영향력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주고 있습니다. 최근 그는 매달 오백만 원을 할머니께 보내고 있으며 이는 그의 효심과 넉넉한 마음씨를 보여주는 행동입니다. 진해성의 매니저는 처음에는 이 행동을 이해하지 못했지만 진해성이 가족과 고향에 대한 깊은 애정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 난 후에는 그의 결정을 존중하게 되었습니다. 진해성은 자신의 할머니가 고향 하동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매달 오백만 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동에는 진해성 팬클럽이 있으며 이 클럽은 십 명 규모로 작지만 활동은 매우 활발합니다. 이들은 정기적으로 고아원과 요양원에서 자선 행사를 주최하고 불우 이웃에게 선물을 전달합니다. 팬클럽은 진해성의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는 중요한 매개체로서 그의 자선 활동을 함께하며 그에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진해성은 이러한 클럽의 운영비를 지원하기 위해 매달 금액을 전송하며 이는 고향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원은 단순히 금전적 도움을 넘어 지역 사회의 결속력을 강화하고 더 나은 삶을 위한 희망을 전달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진해성은 지난달에는 독서를 하지 못하는 아이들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적은 아이들을 위해 자선 도서관 건립을 위한 자금으로 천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이름으로 이루어지는 자선 활동에 큰 자부심을 느끼고 있으며 이러한 활동이 더욱 확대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그의 할머니 역시 이러한 자선 활동에 참여할 수 있게 되어 매우 기쁘다고 전했습니다. 할머니는 진해성의 선행이 많은 이들에게 좋은 본보기가 되기를 바라며 그녀 자신도 손자의 뜻을 이어받아 자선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진해성은 현재 탑 육 멤버들과 함께 네이버 나우의 새로운 예능 프로그램 트롯 베스트 인연에 출연 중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매주 수요일 저녁에 방송되며 특히 바이브 앱을 통해 다음 주 수요일 저녁까지 재방송됩니다. 이를 통해 더 많은 팬들이 그의 활동을 지켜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진해성은 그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는 팬들에게 시청해준 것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렸습니다. 진해성은 팬들과의 소통을 매우 중요하게 여기며 이를 통해 팬들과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의 다음 활동을 기대하며 다시 만나자는 메시지와 함께 팬들에게 훈훈한 인사를 전했습니다.